안녕하세요. 영상이 좀 많이 늦어졌죠? 다들 잘 지내고 계시나요? 제가 영상이 늦어진 이유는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그 과정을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제 <laughs> 안 좋은 경험들을 토대로 그런 경험을 하시면 안 되니까, 지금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그동안에 좀 멘붕이 와가지고 좀 몸이 많이 안 좋았었어요. 일단 제가, 어, 궁금해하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전기사고로 인해서 일단 나무가 다 죽게 됐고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농사를 지으려면은 전기가 필요하잖아요. 제가 구매한 농지는 뭐 하우스 시설이나 이런 고가의 기계들이 들어오지 않는 그냥 밭으로 사용됐던 농지였어요. 그런 농지였기 때문에 뭐 전기가, 고용량의 전기가 필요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하우스를 지으면서 이제 자동 개폐기를 설치를 하고 온풍기를 설치하려면은 삼상 전기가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전기 증설 공사를 하기로 합니다. 처음에 전기 증설하는 과정조차도 몰랐죠. 그것을 일반 사람들이 뭐 특별히 뭐 건물을 짓는다거나 이렇게 저처럼 하우스 농지를 짓는다거나 뭐 이러지 않은 이상은 전기를 뭐 증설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간략하게 증설 과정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증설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일단 전업사를 통해서 한전에 증설을 하겠다라고 이제 신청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전업사를 먼저 처음에 고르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 전업사를 고르는 일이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지역에 있는 전업사를 전화를 해서 증설을, 공사를 신청을 했죠. 근데 저는 처음에 생각을 했을 때 이게 모든 전기에 관한 것들은 이제 기준 값이 있고, 그래서 뭐 사기를 당한다든지 뭐 덤탱이를 쓴다든지 뭐 이런 일들은 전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전업사를 통해서 신청을 처음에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 전업사는 이제 서류를 작성을 해서 한전에 이제 신청을 하게 되는데요. 한전에다 신청을 하면은 증설을 어느 정도 할 것인지 삼상인지 단상인지에 따라서 그 금액을 책정을 합니다. 그 표를 제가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제가 또 작성을 해왔어요.
여러분들 이거 어디에도 없습니다. <laughs> 일단 전기 증설 비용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두 가지 기준에 따라서 비용이 산정이 됩니다. 첫 번째로 거리 기준에 따라서, 그 다음에 증설 전기량에 따라서 이제 산정이 되는데요. 거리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제가 증설하고자 하는 사업장과 변압기의 그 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에 따라서 값이 결정이 되는데요. 그 거리가 이백 미터가 초과된다 하면은 일 미터당 추가 비용이 듭니다. 그래서 단상인 경우에는 일 미터당 사만 육천이백 원, 삼상의 경우에는 오만 육백 원씩 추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변압기와의 거리가 이백일 미터고 삼상이다 하면은 오만 육백 원이 플러스가 되는 거죠. 기본료에서요. 한전 직원분이 나와서 어느 정도 되는지 변압기와 사업장과의 거리를 이렇게 표시를 하셔가지고 가셔서 이제 지도로 확인을 하신 다음에 전화 와서 몇 미터가 초과됐다고 이제 얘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증설 전기에 따른 산정표인데요. 오 킬로와트가 기본이죠. 오 킬로와트가 증설이 된다. 근데 사업장도 이백 미터 이내다 하면은 이십칠만 육백 원만 내시면 됩니다. 그런데 오 킬로와트 이상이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십 킬로와트다 하면은 일 킬로와트당 십일만 사천사백 원이 부과가 됩니다. 그래서 곱하기 오를 하셔서 기본료 플러스 십일만 사천사백 원 곱하기 오 한 값을 더해주시면 증설 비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기준표는 이십이 년 팔월 일일 기준으로 전화해서 문의해서 작성을 한 건데요. 제가 사월 달에 그 증설 작업을 했는데 그때는 기본료가 일 킬로와트당 십일만 사천사백 원이 아니고 십만 칠천팔백 원이었어요. 칠, 팔천 원 올랐고 또 원래는 사만 칠천삼백 원이었는데 오만 육백 원으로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그 안에 한 거는 <laughs> 다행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삼백 미터가 초과되면은 백 미터가 초과되기 때문에 오백육만 원 플러스 이십 킬로와트다. 이십칠만 육백 원 플러스 여기다가 십오를 곱해야겠죠? 십오를 곱한 거 다 합치면은 뭐 거의 칠, 팔백만 원 돈이 되겠죠? 이렇게 좀 증설료가 비싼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땅을 구매하실 때 변압기의 위치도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기가 어느 정도 들어와 있는지 전기 부분도 꼭 좀 확인하시고 땅을 구매하시면 훨씬 좋으실 것 같고요. 이거 캡처하실 분? <laughs> 그래서 저는 오십 킬로와트로 증설을 했어요. 제가 뭐 사용하고자 하는 것들이 기계들이 있어서 오십 킬로와트로 증설을 해서 총 이제 사, 오백만 원 돈, 약 한 사오백만 원 돈을 증설 비용으로 이걸 냅니다. 이걸 내고 나면은 이제 한전에서 나옵니다. 이백 미터 이상이 초과됐기 때문에 그 사이사이에 삼상 전기를 수용할 수 있는 전봇대가 필요하겠죠. 그 사이사이에 전봇대를 기존에 있는 오래된 것을 교체를 하거나 아니면은 좀 위험한 위치에 있으면 좀 옆으로 뺀다든지 새로운 전봇대가 추가된다든지 이러한 작업들을 한전에서 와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백 퍼센트 한전에서 책임 용역이라고 해서요. 어떠한 문제가 발생했을 시에는 그 용역에서 다 모든 책임을 하자 처리나 뭐 고객에 대한 클레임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용역에서 나와서 포크레인으로 이제 땅을 파고 <clears throat> 전봇대를 이제 심는 그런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 작업한 내용을 한번 영상으로 보시고 오실게요.
예.
제가.
거기다가
예, 저, 저기, 엉떡, 저 위에까지는 안 올라가고, 엉떡에다가만 해서.
음. 그 이 밭에 피해는 없는 거잖아요.
예, 그죠. 엉떡에다만 하니까.
음.
여기 주인한테 그것까지는 얘기 안 했죠. 지선 판다고까지는.
그런 얘기 그때 못 들어가지고 안 했는데? 음.
안 넘어가게 잡아준 철사예요.
아, 저게 지선이고.
예, 개신갑네.
어.
그지.
나 미움 살 것 같아. 동네에서 쫓겨나는 거 아니야, 이러다.
여기 제가, 예, 근데 저 하수구 이쪽으로 붙여가지고, 요리 그냥 각.
신기하면 그러지.
음.
네, 보시고 오셨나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전봇대를 기존에 있는 걸 뽑아가신다고 했는데 지금 뽑아가시지를 않네요. <laughs> 그걸 이제 제 땅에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동네 주민분들께 다 양해를 구하고 이제 위치 선정이라든지 이런 걸 했었는데 여기에 있던 게 뽑히고 여기로 간다, 이 양해해달라고 제가 이제 미리 다 동네 분들한테 얘기해 놓은 상태였는데 그 기존의 것을 뽑아가지, 가시질 않더라고요. 언제쯤 가, 뽑아가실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요. 제가 이제 또 증설을 한 후에 어떤 작업을 하게 되냐면 이게 인입 작업이라고 해서 그 한전에서는 계량기까지 여기 전기선을 삼상 전기를 끌어와서 계량기가 이제 돌아가는 것까지 확인하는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그거를 뭐 전업사가 계량기를 교체해도 되는 상황인데 이제 전업사가 한전에서 이제 부탁을 하면 한전 이제 용역 직원이 와서 계량기를 이제 교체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계량기에서부터 뭐 작업장 안까지 해서 내부 공사는 전업사가 통해서 이루어지는데요. 전업사는 이 배전반에 전기가 안전하게 잘 흐르고 있는지 그 안전하다는 서류 작업까지 한전에 올리면 모든 증설 공사는 마무리가 됩니다. 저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몰랐던 부분은 이런 과정들을 모르니까 이제 전업사를 통해서 배전반까지만 짜면 되는데 이 모든 안, 내부 공사를 저는 이제 위임을 하게 되고요. 그런 과정에서 이제 좀 많이 늦어졌었어요. 저 처음에 많이 늦어져서 제가 의아하더라고요. 사월에 신청을 했는데 제가 문자 내용을 제가 공개할 수도 있거든요. 언제쯤 될까요? 언제쯤 할 수 있을까요? 작업장에 불이 안 들어와서 불편하네요 했는데 항상 뭐 이런저런 핑계로 이제 안 오셨던, 안 오셨는데 그렇게 해서 세 달 정도가 밀렸어요. 견적서를 이제 보내왔죠. 견적서를 보내왔는데 그 견적서 내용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 천백사만 구천 원의 견적서를 보내왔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여기 보실래요? 증설 수수료는 이미 제가 한전에서 아까 보여다시, 보여드렸다시피 비용을 납부를 했는데 증설 수수료 부분이 또 여기 사십오 킬로와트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이게 지금 구십만 원 돈이 되네요. 그리고 여러분, 배전반이 뭐 방수가 되고 쇠로 해서 튼튼한 것이라고 해서 배전반, 분전반이 오백만 원 돈으로 지금 견적이 왔더라고요, 저번에. 그래서 처음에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원래 비싸구나. 근데 왜냐면 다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바보 같죠? 근데 제가 이제 선도농가, 스마트팜 선도농가에 갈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아, 저 전기비가 너무 많이 나가는데 어떻게 감당하세요? 증설하는데 이러이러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렇게 많이 나올 리가 없다. 한번 좀 의아하다. 견적서 내용이 기존에 아는 지인분들이 있어서 한번 문의를 해보겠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견적서를 제가 이거 이 안에 내용만 보내드렸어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그 지역에서 전기를 하시는 전업자분들이 이제 같은 직종이기 때문에 뭐라고 하진 못하지만 많이 거품이 껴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뭔가 뒤통수를 딱 맞은 느낌이 들었죠. 그래서 아, 이게 사기구나. 이게, 이게 바로 사기구나. 귀농 사기구나. 제가 그분한테 귀농에 대해서 엄청 말을 했었거든요. 그분에 대한 양심에 대한 건지 귀농 사기인지는 <laughs> 솔직히 모르겠는데 엄청나게 뒤통수를 맞은 기분이고 그분을 진짜 좀 제가 순진하죠. <laughs> 아무튼 그렇게 될 뻔했는데 그렇게 될 뻔했는데 다행히 그래도 알게 됐잖아요. 그게 참 다행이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냥 아예 얘기를 했어요. 전화로. 이러이러해서 거-, 제가 할 수 없겠다. 그래서 좀 정말 화가 난다. 좀 화가 난다. 이렇게 했더니 뭐 좀 제가 늦게 이렇게 답장이 왔는데 제가 늦어진 점은 죄송합니다. 이렇게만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늦어졌다는 거에 대해서 사과를 하더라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뭐 언급이 없었고요. 그래서 그분이 서류는 마무리하고 싶다라고 하더라고요. 한전과의 관계를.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플라스틱 분전반으로 싸게 해서 그럼 마무리 짓고 나가세요 라고 해서 그분이 이제 배전반, 이제 분전반을 삼십팔만 원짜리 분전반. <laughs> 여러분 보실래요? 삼십팔만 원이에요. 근데 아까침에 삼백 얼마였잖아요. 이거 뭐 열 배 차이 이거 뭡니까? <laughs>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분이 하고 나갔습니다. 이분이 하고 나갔고요. 이분이 아시는 분이 이제 농장에 방문을 해주십니다. 와가지고 분전반을 이분이 한 거 봤는데 또 분전반이 차단기 암페어 수가 너무 낮은 걸 해놔가지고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전기가 삼상인데. 이분이 견적을 가지고 오셨는데 정말 세세한 세부 견적을 가져왔잖아요. 이런 견적서를 여러분들은 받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세세하게 견적이 나오죠. 그래서 이분은 사, 천백만 원짜리가 이제 사백삼십팔만 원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거의 뭐 육백만 원. <laughs> 여러분 어느 정도 스케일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전기 전업사 잘 선점하셔가지고 이런 세부 견적으로 꼼꼼하게 확인을 하시고요. 저 같은, 저 이러, 저를 뭐 왜 그래, 처음에 되게 멍청하다 이렇게 욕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처음에 <laughs> 이걸 아무것도 모르니까 아, 다른 분들한테 뭐 이렇게 여쭤봤어야 되는데 제가 그런 점이 좀 반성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게 전기라는 게 다 똑같다고 이렇게 저희 보면은 천 원짜리가 막 만 원이 되진 않잖아요. 부풀려서 이렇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고요. 그래도 붙여도 십 퍼센트 이내겠지라고 어느 정도는 감안을 했어요. 어느 정도 거품이 있, 있겠지만 십 퍼센트 이내겠지, 오차 범위가. 근데 이렇게까지 차이가 많이 나는 줄 몰랐어요. 전기 부분이. 그래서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사건이 이제 터집니다.